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고영경 교수님 모시고 아세안 시장에 대한 개괄적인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뭔가 새로운 기회, 새로운 시장이라는 건 항상 가슴 떨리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약간 그런 개괄적으로는 알겠는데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한데, 사실 고 교수님의 정말 주특기는 세부적이고 디테일한 동남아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아, 저희 뭐 주식 얘기 안 할 수 없죠. 아, 일단 고 교수님 인사하시죠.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예.
고영경입니다.
이게 참 정말 가슴 떨리는 얘기죠. 삼백 퍼센트 얘기하면은 삼천 퍼센트.
예, 삼천 퍼센트.
삼천. 저는 소, 소심해서. 근데 이미 너무 많이 올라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진짜 동남아에 이렇게 SEA처럼 잘 될 만한, 그리고 상장을 해서 우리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있을 만한 이런 회사들이 좀 어떤 회사들이 좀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 쿠팡이 나스닥에 상장한다라는 이슈가 굉장히 핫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 아세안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SEA의 성공은 굉장한 implication을 다른 기업들에게 줬습니다.
음.
우리가 진작 상장했으면 저런 성과를 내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그러게.
예.
어, 그 동네, 그러니까 어쨌든 동네에서 그 최고는, 그러니까 최고는 맞지만 여기만 있는 건 아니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럼 나머지도, 아, 나도 좀 이렇게 괜찮은데 하는 기업들이라면은 좀 아쉬울 것 같긴 하네요.
예,
예.
예. 특히 지난해 팬데믹으로 인해서 주가가 한번 곤두박질 칠 때 이게 이렇게 빨리 반등할 것이라고 예상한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그렇게 순식간에 V자로 반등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던 분들이 훨씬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렇게 반등하면서 수혜를 받던 기업들이 확실히 섹터가 분명하게 있었거든요.
예, 예.
테크 기업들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은 확실히 수혜를 많이 입었는데 동남아의 기존에 있던 더 큰 유니콘들이 왜 진작 상장하지 못해서 이 수혜를 받지 못했을까 아쉬웠던 점이 있었을 텐데 이런 기업들이 올해 대거 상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와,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이게 똑같이 우리 동네에서 그냥 장사할 때는 서로 그냥 괜찮았는데, 나 미국에 상장할게, 그리고 팬데믹 왔을 때, 거 봐라, 상장해봐야 그 주가 빠지고 혼나고 막 그러는데 이게 오오오 하다 보니까 저기 위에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야, 나도 좀 한번 해볼까?
예. 예.
라고 이제 분명히 관심이 갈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런 기업들이 이제 대표적인 유니콘들이 진작에 상장 계획이 없었던 건 아닌데 자기 나름대로들의 계획이 있었을 거잖아요.
예, 예.
어, 어느 정도 숫자가 나와줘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뭔가 사전적인 준비를 많이 해야 됐었는데 그 타이밍에 하필이면 팬데믹이 왔고 그걸 충분히 누리지 못한 예, 그런 안타까운 점이 있는데요.
예, 예. 맞아. 예.
대표적인 기업이죠. 그랩.
고젝, 토코페디아, 트래블로카 이런 기업들이 모두 상장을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그 회사들의 valuation도 사실 이전에 그 SEA가 상장하고 이렇게 급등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무래도 discount 요인이 좀 있었을 텐데 사실 그것 때문에 그걸 make up하기 위해서 좀 상장 준비를 좀 더 열심히 했을 건데 지금 뭐 전 세계가 들어오기만 해라, 나는 준비돼 있다, 뭐 이런 분위기일 것 같긴 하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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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회사들의 상장은 또 이제 어떤 포인트를 보면서 지켜보면 재밌을까요?
예, 대표적인 회사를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제 누구나 알고 있는 회사가 그랩이죠.
예, 예.
이미 한국에서 뭐 에스케이, 예, 그다음에 뭐 한화, 현대차 이런 데서 다 투자를 했고 최근에 신세계에서도 투자를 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현대차, 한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랩은 지금 아세안 인터넷 경제에서 가장 큰 decacorn이죠. 이제는 유니콘이 아니라 decacorn 반열에 올랐는데요.
예, 예.
어, 기업 valuation이 fourteen billion에서 지금 twenty billion까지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랩이라는 회사는 이제 앞서에도 제가 약간 언급을 했지만 그 아세안의 digitalization을 사실상 이끌었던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아, 교통 상황이 이제 좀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에서 앱을 통해서 차를 부르면 되는 그런 편리한 솔루션을 제공을 해서 시작은 ride hailing으로 시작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ride hailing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SEA가 가레나에서 시작했지만 뭐 payment도 가고 이커머스로 간 것처럼 그랩도 ride hailing에서 시작을 했지만 어, 그랩페이라는 걸 가져갔고요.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여러 가지 서비스, 뭐 그랩 어, 푸드 딜리버리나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를 붙이면서 거대한 슈퍼 앱으로 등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 재밌는 포인트예요. 우리가 이제 카카오 택시를 이용하게 되면은 결제는 신용카드로 한단 말이에요.
예.
이게 우리나라는 신용카드 시스템이 있었거든. 근데 그랩을 쓰는 사람들은 일단 그 차를 hailing한다는 서비스도 없긴 했지만 이걸 돈을 낼 때다 뭐 현금으로 뭐 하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여기에 페이가 붙는 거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서 이 페이가 되니까 그 다음에 아까 배달도 한다고요?
예.
예, 예.
어, 사실 ride hailing은 팬데믹 기간 동안 매출이 엄청 낮아졌어요.
음, 그쵸.
사람들이 다 봉쇄 정책 때문에 집에밖에 있을 수 없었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ride hailing의 매출을 엄청나게 급감을 했는데 이걸 다 메꿔준 게 어디서 나왔냐면 음식 배송이에요.
예.
배달.
아.
그랩 푸드 매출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음.
그리고 그랩도 그랩 마트라는 게 있어요.
아.
장보기, 그 배달 대행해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오. 음, 예.
그 매출도 덩달아 많이 늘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전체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그랩이 당연히 상장을 하게 되면 엄청난 valuation을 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은 지금 충분히 예, 만들어진 상황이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그랩이 아세안 여덟 개 국가에서 서비스를 해요.
와, 배달의 민족은 우리나라 하나에서 하는데도 뭐 valuation이 몇 조래 얘기하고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그랩 앱만 하나 있으면 아세안에서 웬만한 국가를 다니는데 아무것도 필요, 다른 게 별로 필요 없어요. 그랩으로 차도 부르고 그랩페이로 결제하고 그랩 트래블로 해서 뭐 부킹닷컴이랑 또 연결되어 있거든요.
어.
뭐 호텔 예약도 할 수 있고 뭐 빌도 페이할 수 있고, 그래서 그랩 앱이 없으면 사실상 생활하기가 좀 불편할 정도예요.
아.
그러니까 must have item, 뭐 must have app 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음. 음. 와, 그랩은 특정 국가의 서비스라기보다 그냥 아세안의 서비스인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는 아세안 플랫폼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어.
그러니까 SEA의 주가 상승률을 본다면 우리가 그랩은 또 어떤 valuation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예. 야, 진짜 상상 잘 안 갑니다. 쿠팡만 하더라도 뭐 이십 조네 오십 조네 얘기하는데 사실 쿠팡은 한국이라는 곳에서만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커머스 회사잖아요.
예.
근데 지금 여기는 여덟 개 국가에서 라이드도 하고 배달도 하고 호텔도 잡고 페이도 하고 은행, 은행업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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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랩 안에 그랩 파이낸셜 그룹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하나, 하나는 그 그랩 파이낸셜 그룹에 투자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파이낸스 섹터 자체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이 그랩페이라는 게 그만큼 굉장히 어, 파워풀한 툴인 거죠.
음.
그냥 단순한 조그맣게 붙어있는 payment 결제하는 정도의 사이즈가 아니라 이제 싱가포르에서 디지털 뱅킹 라이선스를 받았어요.
음. 예. 아, 와.
그러니까 본격적인 뭐 금융업에 발을 디뎠다라고 보시는 게 맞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볼 때는 그랩뿐만 아니라 또 인도네시아의 그 슈퍼 앱이죠.
예. 예.
고젝이 상장을 예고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미 유니콘 반열에 올라선 그 이커머스 어, 토코페디아, 그다음에 이제 여행 티켓이라든가 뭐 이런 걸 다 하는 이제 트래블로카 같은 데가 다 상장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거대 기업들이 나스닥으로 직상장을 하든 아니면 뭐 스팩을 통해서 나스닥을 가든 아니면 로컬 마켓에서 상장을 하든지 간에 어떤 형태로든지 글로벌 투자자들이 이런 성장 기회가 높은 기업들을 그냥 지나치지는 않을 것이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이런 기업들이 상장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투자자들이 아, 아세안에 다른 테크 기업들은 없나.
예. 음.
전반적인 주의를 환기시킬 요인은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다른 기업들도 그런 해, 어, 수혜를 같이 입지 않을까.
음.
예, 결국 투자도 약간의 심리, 그다음에 뭐 트렌드라는 게 반영이 되지 않습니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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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역적으로 우리가 지금 어, 뭐 다른 여러 나라의 시장을 보고 있긴 하지만 아세안도 새로운 하나의 또 이런 자본시장에서 주목받는 또 테크나 디지털에서 주목받는 시장으로서의 하나의 계기가 만들어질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다 digitalization이 처음에 미국에서 이루어질 때만 하더라도 뭐 우버가 정말 저렇게 될까? 뭐 이렇게 에어비앤비가 이렇게 될까? 라는 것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었잖아요. 근데 사실 지금 상장하는 동남아의 또 빅테크 기업들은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미 성공한 비즈니스 모델이고 이미 동남아 시장에서 이미 서비스를 하고 있는 시장이고, 근데 valuation은 미국 애들보다 훨씬 낮아.
네. 네.
그럼 이거 완전 물반 고기반인 것 같은데.
근데 물론 이제 기업들의 재무제표 같은 걸 이제 들여다봐야 되겠죠.
예, 예.
왜냐하면 굉장히 비밀에 쌓여 있어요.
아, 그래요?
대표적인 그 그랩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도 정보를 일이라도 누설하면 굉장한 페널티가 걸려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떤 숫자도 정확하게 나와 있는 숫자가 없어요.
음.
사실 뭐 revenue도 알기 어렵고요.
음.
예, 그리고 공식적으로 내보내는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이번 이제 과거에 우버의 예를 들자면 우버가 상장하면서 우리가 많은 수치들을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음. 예, 예. 그쵸. 예.
그런 것처럼 그랩이 상장하게 되면 또 우리가 많은 수치들을 확인해서 정확한 valuation, 또 뭐 그 보다 좀 더 가시화된 예, 숫자들을 보면 valuation이 다 다르게 책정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와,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 교수님이 사실 그 재무 그 전문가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정말 동남아라는 시장의 digitalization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를 사실 통계적으로 정부 차원의 통계로 인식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이 회사들이 비상장일 때는 모르지만 상장을 하게 되면은 자기네들의 정보를 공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동남아의 디지털화도 굉장히 좀 흥미로운 연구 과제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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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이제 확인이 되면 어떤 부분에서 수익이 나는지 그런 게 좀 보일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훨씬 더 높은 성장률을 보이는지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되면 아, 지금 아세안 마켓에서 digitalization이 어떤 방향에서 조금 더 활성화되고 있다.
음. 음.
이런 것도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잣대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사실 그 동남아 시장의 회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큰 관심은 별로 없었어요. 이게 사실 그 저런 기업 정도가 있어요.
예.
국영 기업들이나 이렇게 덩치 큰 뭐 에너지 기업들, 전력 기업들, 뭐 은행, 뭐 요 정도만 좀 관심을 가졌었는데, 사실 그 Sea라는 회사의 상장이 동남아 기업들을 좀 다시 돌아보게 하고, 그리고 이 기업들 외에 또 다른 기업들이 연이어 성장하는 어떤 계기가 되면서 동남아라는 시장의 현재 가 어떤 모습이고 동남아의 빅테크가 어떤 데인지를 정말 그 기업들의 성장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굉장히 흥미로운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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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또 한국 분들이 투자를 좋아하세요. 요새 미국 시장의 큰 회사들 뭐 주가 좀 오른다는 회사에 꼭 우리의 또 서학개미 형님들이 가갖고 딱 꽉 잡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런 그 동남아 상장안을 아까 설명해 주신 그런 기업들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사실 동남아에는 이런 그 유명한 유니콘들 말고도 상당히 재밌는 기업들이 많이 존재해요. 근데 한국에서 그만큼 노출되지 않고, 예, 관심이 그렇게 많이 가 있지 않아서 그런데 훨씬 더 많은 보석 같은 기업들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또 다른 기회가 되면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뭐, 앞으로도 자주 나와주신다는 얘기로 이해를 하고.
예. 예, <laughs> 예, 제가 그 나름 그 규정하기를 동남아 전도사가 어, 올해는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왔기 때문에요.
<laughs> 예. 음.
어, 자주 불러주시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고 교수님께 더 많은 동남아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정말 이렇게 비즈니스적으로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뭐 연락을 주셔도 굉장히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좀 반응이 좋으면 더 많은, 더 다양한 동남아 이야기를 고 교수님이 반응이 좋아야 고 교수님 또 나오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많은 반응을 보여주시면은 앞으로 더 흥미진진하고 더 새로운 이야기들 많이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칙한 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